안녕하세요. 오늘은 공항철도 용정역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용정역 1번 출구 밖으로 나가겠습니다. 오늘 트레킹 코스는 제주보다 멋진 해안 둘레길 같은 곳을 걸어보겠습니다. 용정역 1번 출구로 나와서 왼쪽 뒤쪽으로 가시면 버스 정류소가 나오는데요. 버스 정류소에서 204번, 205번, 4번이 오늘 목적지로 가는 버스입니다. 204번, 205번 버스는 배차 시간이 대략 10분인데요. 예단포 정류소에서 내리면 둘레길 입구까지 대략 20분을 걸어가셔야 됩니다. 버스 정류소에서 횡단보도 중간에 택시 정류소가 있는데요. 목적지까지 시간은 10분 정도 걸리고요. 요금은 대략 6,000원 나옵니다. 저는 4번 공영버스를 타겠습니다. 4번 공영버스는 배차 시간은 대략 30분 정도인데요. 대략 15분 달려 예단포 물양장 종점에서 내리면 바로 옆이 둘레길 입구입니다. 예단포 둘레길 정확한 명칭은 미단시티 공원 산책로입니다. 미단시티 공원 산책로는 거리는 짧지만 마치 제주 해안 둘레길을 연상케 하는 것 같습니다. 해안 둘레길이라 가을에 걷기 좋은 명소이고요. 둘레길 걷기 전에 예단포 항을 한 바퀴 둘러보고 이곳으로 다시 오겠습니다. 등대 조형물은 화장실인데요. 화장실로 알기 전까지는 포토존으로 착각할 수도 있겠네요. 자차로 오신 분은 주소 또는 예단포 선착장을 검색해서 오시면 됩니다. 입장료와 주차비는 무료입니다. 이제는 예단포 항을 둘러보겠습니다. 예단포는 임금에게 예단을 드리러 가는 포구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서부터 아름답고 환상적인 해안 둘레길 트레킹이 시작됩니다. 저 앞에 보이는 정자 있는 곳이 집터였다고 합니다. 이곳이 제2대 대법원장 조진만 생가터였다고 합니다. 미단 시티공원 산책로는 길 정비도 잘 되어 있고 거리도 짧아서 누구나 산책하기 좋은 해안 둘레길 같습니다. 예단포는 서울에서 거리가 멀지도 않고 대중교통 접근성이 매우 좋습니다. 가끔 가족들과 이곳에 와서 아름다운 해안 둘레길을 걸으며 콧바람을 쐬고 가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곳부터 아름다운 해안길이 펼쳐집니다. 오늘은 날씨도 맑고 하늘이 너무 예뻐서 기분까지 상쾌해지네요. 해안 둘레길을 걷는 동안 아름다움에 취해서 콧노래가 절로 나오네요. 해안 둘레길을 걷다 보면 포토존이 너무 많아서 인생사진 한 장 정도는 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앞에 정자에 여러 명이 모여 앉아 도시락 드시면서 그림 같은 풍경을 감상하면서 대화하는 모습들이 즐거워 보이네요. 이곳 갈림길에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이곳에는 나무가 쓰러져 있더라고요. 이곳에서 오른쪽으로 대략 50m 내려가시면 바다가 나오는데요. 바다 앞에 깜짝 놀랄 만한 아름다운 해변 경치가 펼쳐집니다.
여러분들은 이곳까지만 오셨다가 원점 회귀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솔길 같은 길이 정겨워서 끝까지 걸어가 봤는데요. 군사시설물로 인해 길이 통제되었네요. 저는 이곳에서 원점 회귀하겠습니다. 반대로 가면서 보는 경치도 정말 멋지네요. 경치가 너무 예뻐서 감탄사만 절로 나오네요. 이곳 둘레길은 사계절 어느 때 와도 계절마다 색다른 풍경이 정말 멋질 것 같습니다. 이곳이 포토존 장소 중 한 곳입니다. 이곳 포토존에서 촬영도 하고 의자에 앉아서 경치를 감상하는 모습이 낭만적이네요. 영상으로 보여드리는 것은 빙산의 일각입니다. 직접 오셔서 보시면 정말 멋집니다.
주말에는 주차장에 차량이 많아서 버스가 이곳까지 안 온다고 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주차장에서 밖으로 나와서 예단포 정류소로 가겠습니다. 공원 앞에서 횡단보도를 건너서 오른쪽으로 가겠습니다. 이곳에서 왼쪽 코너를 돌아 직진으로 가겠습니다. 사거리에서 횡단보도를 건너서 직진으로 가겠습니다. 이곳 삼거리에서 횡단보도를 건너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버스 정류소가 나옵니다. 이곳 정류소에 정차하는 버스는 모두 다 용종역으로 가는 버스입니다. 먼저 오는 버스를 타시면 됩니다. 대략 10분 달려 버스에서 내려서 왼쪽으로 가시면 용종역이 나옵니다. 오늘 트레킹은 해안 둘레길과 바다 구경까지 1시간 걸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가족분들과 도시락과 돗자리를 챙겨와서 충분히 즐기다 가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